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은 여러분과 코딩 수업을 할 권순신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 숫자 1부터 10까지 셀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네.
한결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첫 번째 배우는 시간이 뭐라 그랬죠?
순차.
네, 맞아요. 순차요. 이 순차는 순서에 맞게 차례차례라는 의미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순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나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워크북 1쪽을 한번 펼쳐볼까요? 여기에 보니까 원에 도착하기까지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래요. 집에 있을 때 어떠한 식으로 이를 닦는지 한번 신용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한번 한결이부터 한번 해볼게요. 한결이는 지금 여기 왼쪽 어금니부터 닦았어요. 그리고 규범이는 어디서부터 할까요? 처음에 할 때? <laughs> 안 해도 돼요. 네, 규범 안 해도 돼요. 여기 왼쪽 어금니, 또 다현이는 어떻게 하죠? 다현이는 오른쪽 어금니부터 닦나요? 네, 좋아요. 선생님은 처음에 닦을 때 앞니부터 닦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워크북 3쪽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볼게요. 지금 보니까 지금 그림이 몇 개 있죠?
네, 5개, 6개.
6개 있죠. 그러면은 한결이부터 한번 첫 번째부터 한번 읽어주세요. 여러분들은 아까 처음에 어금니부터 했지만 지금 이를 닦는 데에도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에 맞춰서 닦으면은요, 이를 구석구석 빠짐없이 닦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순서를 알면 좀 더 좋겠죠.
이제 마지막 활동이에요. 지금 보니까 부속을 조립하는 활동이에요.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교구를 하나씩 나눠줄 건데요. 이 부품을 조립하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조립도를 보고 순서에 맞게 차례대로 조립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모두 잘 만들었네요. 이렇게 교구를 잘 만들려면 조립도에 따라서 순서에 맞게 차례대로 조립해야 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시겠죠?